다단계 사기 추적기에서 공개하는 모든 영상은 다단계 사기에 가담하면 형사처벌을 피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리고 다단계 사기로 벌어들인 불법적인 소득은 반드시 과세 대상이 되며 체납 시 고액 체납자 명단에 오르는 현실을 소개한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성공하길 바라며 당신의 미래를 스스로 망치지 말기 바란다. 본 심판 청구의 내용을 보면 IDS홀딩스 사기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지점장인 자가 불법 다단계 수익금에 대해 종합소득세 고지를 받았으나 이에 불복하여 심판 청구를 하였고 기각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또한 심판 청구의 당사자가 지점장 이외에 또 다른 청구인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수당을 받았다는 이천십오 년 일월 삼일은 신정 연휴로 가족과 함께 유원지에서 휴식 중이었기 때문에 국세청이 제시한 과세 근거 자료의 신빙성이 부족하다고 주장하는 것을 보아 청구인들이 수당을 받기 위해 자기 밑에 깔아 둔 투자자들 중에는 이천십사 년 일월 삼일, 이천십사 년 이월 삼일, 이천십사 년 삼월 삼일 등등 최소 일 년 전부터 매달 삼 일 계약자가 존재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청구인들이 김성훈 파산재단에 채권 신고를 한 것으로 보이고 쟁점 자료에는 이천십삼 년 유월 이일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까지 이들이 받은 수당 금액이 부인의 대상으로 인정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다. 이 지점장이 누구인지 알아보기 위해 삼만 오천 건의 계약 내용이 들어있는 김성훈 범죄일람표를 확인한다. 그리고 범죄일람표에는 누락되어 있는 약 칠천 건의 계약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자료로 이들을 찾아본다. 이렇게 추적해본 결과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수당을 받은 것이 영등포지점장 김씨이고 김씨와 마누라 선씨, 팔십삼 년생인 김씨의 아들이 이천십오 년 일월 삼일 수당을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참고로 서울 지점장 박씨가 이천십이 년 십일월, 창일 지점장 김씨도 이천십이 년 십일월, 핫 지점장 유씨가 이천십이 년 십일월로 수당을 받은 시작 시점이 같다. 조세 심판 내용으로 추정되는 청구인들을 보면 영등포지점장 김씨는 이천십사 년도에는 드림그룹 소속의 모집책이었다. 이천십사 년에 있었던 IDS홀딩스 모집책들에 대한 시상 장면이 담긴 영상은 댓글란에 주소를 남겨놓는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해서 보시기 바란다. 영등포 지점장 김씨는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수당을 받기 시작했는데 사실 김씨 이전에 김씨의 마누라 선씨가 지점장 김씨보다 먼저 수당을 받고 있었다. 영등포 지점장 김씨는 수당을 받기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장사가 된다 싶었는지 자신의 아들도 수당을 챙겨가도록 설계한다. 이렇게 영등포 지점장 김씨와 그 가족들이 가져간 수당은 김씨가 삼십삼억 원, 김씨 마누라 선씨가 십삼억 원, 김씨 아들이 육억 원, 딸은 팔천만 원 정도이다. 영등포 지점장 김씨는 피해자들에게 돌아가야 할 김성훈의 압류 재산에 대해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팔 일 자신의 친척 명의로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을 진행하였는데 그 금액은 약 백칠십억 원이었고 이 행위는 당연히 피해자들에 의해 박살이 났다. 김성훈 파산 선고 이후 이들 가족 모두가 채권 신고를 했는데 지점장 김씨의 오억 팔천구백육십만 원은 채무부존재로 부인당했고 김씨의 마누라 선씨 이억 구천구십만 칠천육백삼십 원도 채무부존재로 부인, 김씨의 팔십오 년생 딸의 삼억 오천이백사십팔만 삼천오백이 원은 공동불법행위자의 차명거래로 부인당했다. 그리고 팔십삼 년생 김씨의 아들 육억 팔천이십이만 이천칠백십육 원도 공동불법행위자의 차명거래로 부인당했다. 일가족 네 명이 가져간 수당 총액이 약 오십삼억 원인데 피해자들에게 돌아가야 할 돈에 채권 신고를 하는 짓거리를 한다. 온 가족이 부인당할 정도로 수당을 받아갔으니 김성훈 파산재단에서는 당연히 이들에 대해 환수 조치를 한다. 지점장 김씨는 삼억 천육백삼십사만 이천육백 원, 팔십삼 년생 김씨 아들은 삼억 육천이백이십삼만 칠천 원, 지점장 김씨 마누라 선씨는 오억 이천오백팔십이만 오천 원이다. 이들이 환수에 협조했을까? 국세청이 지점장 김씨에게 과세한 금액을 보면 그렇지도 않은 것 같다. 앞서 공개한 환수에 적극 협조하고 세금을 감면받은 사례와 비교하면 이들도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에는 관심이 없어 보인다. 영등포지점장 김씨는 징역 오 년형이 확정되어 형을 살고 현재는 출소하였다. 지점장 김씨는 이천이십 년 시월 납기인 이십육억 육천구백만 원을 납부하지 않아서 이천이십이 년 국세청 고액체납자로 명단이 공개되었다. 그리고 삼억 육백만 원의 지방세 고액체납자로 명단이 공개되었다. 이자의 은닉재산을 국세청에 신고하면 최소 삼억 이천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
다음 시간에는 이자와 유치수당의 상당함에 심취된 나머지 도저히 모집책 활동을 그만둘 수 없었던 자가 지점장에게 부탁하여 타인 명의로 계약하고 계약 명의자는 영 점 팔 퍼센트, 자기는 월 사 점 이 퍼센트를 가져간 거라고 월 오 퍼센트의 수당 체계를 국세청에 불어버린 도원지점의 본부장에 대해 알아보겠다.